오늘은 욥기 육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오늘 본문의 내용은 어제 우리가 본 것처럼 욥이 계속해서 지금 엘리바스에 대해서 자신을 변론하는 말을 이어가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무슨 말일까요? 낙심한 자가 비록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잘 서 있지 못했다 해도 친구가 와서 위로해주고 격려해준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잘 못할 때에도 찾아와서 하나님께서 용서하실 거야, 위로하고 동정하고 격려해 줄 텐데, 그것이 친구로부터 받는 위로일 텐데 지금 본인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친구들이 전혀 그렇지 못한 모습을 바라보며 판단하고 자신을 해석하고 또 뭔가 나에게 해줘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계속 답을 내려주고 있는데 그게 힘들다는 거예요. 잘못을 했을지라도 위로받을 텐데 친구라면 이 잘못을 하지 않은 자신의 상태에서 오히려 해석을 받고 판단을 받고 친구들이니 뭘 해줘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와서 하고는 있는데 이게 힘겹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십사 절에 낙심한 자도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지 않느냐. 도대체 이것이 왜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나느냐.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보면 내가 언제 너희에게 뭘 달라고 했냐. 나를 위해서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내가 뭔가 필요하다고 하더냐. 그렇게 와서 이야기하고 하지 않아도 내가 어떻게 그런 걸 요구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나오느냐 라고 말하면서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죠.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그러니까 지금 엘리바스의 말은 다 맞는 말이에요. 옳은 말이에요. 그런데 그 옳은 말이 욥에게는 맞지 않는 거예요. 지금 욥이 어떻게 고난을 당하는지 이들이 감히 어찌 다 알겠어요. 사람들은 나름 아 생각해보니까 이것이었습니다 라고 스스로에 대해서는 해석할 수 있지만 그 타인에 대해서 어떻게 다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 해석을 할 때 틀린 말로 해석할 수 있겠어요? 다 나름 성경적이고 다 나름 신앙적인 것을 가지고 해석을 해준단 말이죠. 그런데 욥의 마음에는 그것이 힘든 거예요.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의 책망은 도대체 무엇을 책망하는 것이냐. 이십육 절에도 보세요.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간다. 아, 이 욥은 이 모든 것들이 너무나 힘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바스와 또 찾아온 두 명의 친구 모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아픈 마음으로 이렇게 했지만 내가 원하는 게 뭔가? 이십팔 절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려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겠다. 왜 사람이 대화할 때 고개를 숙이거나 눈을 피하거나 그럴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 대면하여서 서로 눈을 마주보고 한번 얘기해보자. 나 결코 거짓말하지 않겠다. 이십구 절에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마라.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무슨 말이겠어요? 내가 지금까지 악한 것이 없는데 나를 똑바로 보고 한번 얘기해봐라. 너희가 행악자가 될 수도 있는 거다. 거기서 한번 돌이킬 수 있도록 얘기해보자. 너희는 선한 의도로 말하지만 그것이 나에게는 힘겨운 것이고 한번 제대로 얘기를 해보자. 지금 칠 장에도 계속 이제 욥은 말을 이어나가는 것이거든요. 결국 오늘 본문의 이 욥의 마음은 친구들이 찾아와서 뭘 하려고 하는지 다 알아요. 왜냐하면 본인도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그리고 친구들이 하는 말이 틀리지 않다는 것도 알아요. 다 옳은 말인 것도 알아요. 하지만 정말 서로 마주보고 한번 제대로 이야기해보자. 무엇이 맞는 것인지. 나 거짓말하지 않을게. 내가 한번 제대로 말해볼게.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아, 욥기의 내용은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어, 욥의 세 친구와 욥과의 대화로 채워져 갑니다. 아, 그리고 나중에 또, 또 한 사람이 등장하지만 결국은 이 보면 대화로 가득 채워져 있는데 사실 이 모든 대화는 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말씀 가운데 우리가 어제 보았던 것처럼, 아니 그제 보았던 것처럼 다 연구하고 말씀을 돌아보고 했던 내용들로 채워져 있어요. 그러니까 틀린 말은 없어요. 그럼 믿는 자들이 모여서 대화를 하다 보면 그 대화 속에 다 성경을 가지고 말하고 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기본적인 틀을 가지고 말하지, 저기 세상의 이야기를 끄집어내서 말을 하면 일단은 대화의 자리에서부터 밀려나게 되겠죠. 다 아니 성경에서 이렇게 말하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이걸 원하지 않느냐, 다 그 이야기로 시작하지만 그 이야기인데 맞는 것이 있고 그 이야기 있는데 그 이야기인데 맞지 않는 것이 있고 그 이야기인데 위로가 되기도 하고 그 이야기인데 위로가 되지 않기도 하고, 그것이 우리의 이 공동체의 모습인 것을 이 안에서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을 우리가 볼 때 이제 앞으로도 계속 보겠지만 계속 반복되는 것은 어, 이 친구들의 말도 들을 것이 있다라는 것. 우리는 그렇게 적용해야 되고요. 하지만 그 맞는 말이지만 맞지 않는 것이 계속 우리에게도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엘리바스가 판단하고 내가 본 이거구나.
라고 말할 수 있는 그것, 그것이 실상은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정말 믿음의 형제들이 함께 나누어야 할 대화는 무엇인지, 또 우리가 함께 걸어가며 세워야 할 것은 무엇인지, 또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함께 나누고 있지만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펼쳐져 가야 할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십사 절에 낙심한 자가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는 것 아니냐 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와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에 잘 녹아져서 우리의 삶 속에 또 교회 공동체에 또 여러분의 가정에 또 여러분의 삶의 일터에 동일하게 잘 적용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